네, 안녕하십니까. 코인이 미래다 퓨처코인입니다. 네, 녹화 시간 삼월 십일일 오후 열두 시 삼십일 분 예, 점심시간이고요. 자, 며칠 동안 비트코인이 계속되는 하락으로 어려운 시장이 이어지면서 다들 어려움 겪고 계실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이렇다 해서 어물쩡 거릴 바에는 예, 포기하지 않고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예, 또 추가 급등 수익 챙겼고요. 예, 오늘도 여러분의 손실을 회복할 단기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자, 날짜 보시면 삼월 십일이면 바로 어제죠. 바운스 토큰이 무려 사십 퍼센트라는 대폭발적인 수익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챙기게 되었습니다. 직접 보시면 아시듯이 하락하는 시장과 정반대로 급등 쏘고 있고요. 여기서 잠시나마 음봉이 나오고 있긴 한데 숨고르기를 해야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기대하셔도 좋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꾸준하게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 정보방에서는 이런 바운스 토큰 같은 대폭등 수익 바로바로 챙겨드리니까 많은 입장 부탁드리고요. 그 외 지난주까지 수익 중이던 대부분 종목들은 현금화하고 저점 매수 기회 기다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저점에서 잡을 급등 코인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하시다가 어떨결에 수익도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제가 잡아드린 이 종목들이 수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저 확인 한번 해보시는 것으로만 장단컨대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무브먼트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운스 토큰 있죠. 방금 보여드린 바운스 토큰보다 무브먼트도 만만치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고, 최근 하락장으로 발생한 손실 한 방에 메꿀 기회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합니다. 먼저 네 시간봉 단기 스케일로 보도록 하죠. 삼월 오일 저점을 찍은 뒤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고 나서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이 형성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해당 추세선과 지금 보시는 백이십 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칠백이십오 원 부근 주요 매물대 위로 안착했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음봉으로 이어지던 게 아래꼬리 달고 양봉으로 다시 올라온 거고요. 그래서 제가 지지를 받고 안착했다라고 한 겁니다. 자, 이 주요 매물대는 올해부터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인 구간인데 그만큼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지지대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분도 딱 이런 구간들이 있죠. 매물대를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고 다시 이탈하는 게 아니라 지지해주는 이런 구간들을 볼 줄 알아야 저처럼 꾸준한 수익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거예요. 자, 동시에 이백 일 이평선 위로도 지금 안착하려는 모습까지 포착되고 있는데 이 이평선까지 지지로 손바뀜하게 된다면 자, 요런 식으로 뭐 미친듯이 급등을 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추세선과 백이십 일 이평선 주요 매물대 지지는 앞으로의 상승 추세의 힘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상승 단서가 되는 거고요. 예, 어제 바운스 토큰 이 육십오 퍼센트 대폭등 중에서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먹은 사십 퍼센트는 우술 수준이 되겠고요. 예, 여러분들도 지금 무브먼트 종목만큼은 무조건 따라와서 급등 수익 챙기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일봉 스케일도 잠깐 살펴볼게요. 보시다시피 오 일 이평선과 이십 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단기적인 추세 전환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대로 앞서 말씀드린 단서와 더불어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 삼월에 들어서 여기 부분부터 보시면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들이 쌓인 모습들 보이시죠? 이 또한 추가 상승의 재료가 되는 거죠. 자, 일 차적으로는 여기까지 구백이십 원 매물대까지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까지 상승할 때쯤이면 더욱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천이백오십 원 매물대까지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 이 수익률을 노려볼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정확한 상승 단서를 찾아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 이 손실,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셔야 하고요. 만약 모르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급등쏠 코인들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만이라도 따라오세요. 그러면 장담컨대 단기간에 하락장 손실 회복부터 수익 전환까지 전부 가능하시고, 또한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안 되는 만큼 지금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되니까 제발 일단 염탐해 볼 겸 들어오시고요. 혼자 하시기엔 너무 위험한 시장입니다. 정말 대피소 같은 백 퍼센트 무료 실시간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고 각종 정보들 채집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무브먼트로 마무리하고요. 내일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